존경하는 영등포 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정의당 구청장 후보 기호 오 번 정재민입니다. 두 번째로 안전이 정의입니다. 누구나 안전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. 그런데 영등포구 안전 문제는 매우 심각합니다. 오 대 강력범죄의 경우 영등포구가 서울시 평균 이 점 이 배보다 높습니다. 특히 여성들이 그렇습니다. 대한민국 여성들은 지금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고 있습니다. 어, 구멍이 뚫어져 있으면은 그 부분을 송곳으로 찌르거나 본드로 막는다고 합니다. 불법 촬영 카메라가 두려워서인데요. 불법 촬영 카메라 신고 건수가 영등포 주요역, 대림, 신도림, 당산이 십 위 안에 듭니다. 디지털 성범죄 제로 영등포를 만들겠습니다. 상업시설 불법 촬영 카메라를 전수조사하고 인증제를 실시하겠습니다. 여성들이 안심하고 안심할 수 있도록 오 대 안심 서비스를 도입하겠습니다. 여성 안심 귀갓길, 안심 귀갓길 조성, 그리고 안심 택배, 안심 화장실 등 여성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영등포를 만들 것을 약속드립니다. 생선이 부패하지 않는 것은 소금이 있기 때문입니다. 간장에 잡균이 있지 않는 것은 숯 때문입니다. 정의당은 작지만 한국 정치의 부패를 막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왔습니다. 기호 오 번 정의당, 기호 오 번 정재민에게 힘을 주십시오. 영등포를 정의롭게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